아, 진짜. 아이, 더워도 이거 너무 더운 거 아니에요? 예, 박사장님, 그렇죠?
그니까요. 덥긴 무지 덥네요. 근데요, 진짜 신기하게도 이 정도로 땀을 흘리면 살이 빠질 법도 한데 풍뎅이 탐정님은 관리를 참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뭘 제가 그렇게 또 잘했다고 이렇게 칭찬을 하세요, 쑥스럽게.
칭찬이 아니라 살 빼라고 돌려 말한 거잖아요.
안 그래도 요즘 여름이라서 살 빼려고 하루에 한 끼만 먹어요.
대신 그 한 끼를 엄청나게 많이 드시잖아요.
아이고, 진짜 먹을 때는 그 개도 안 건드린다고 속담에도 나와 있는데 지금 저한테 너무 뭐라 하신 거 아니에요?
개가 아니니까 건들죠. 그리고 이렇게 쉴 새 없이 계속 먹는데 제가 그럼 언제 말을 하나요?
아이고, 진짜. 아니, 어쨌든 제가 하루에 지금 요즘 한 끼만 먹고 있으니까 이제 살은 꼭 빠질 거예요.
밥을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 뭐예요? 이렇게 말 한마디에 아이스크림 한 개씩 먹는데 지금 말 몇 마디 하면서도 아이스크림을 몇 개나 먹었는지 보세요.
한참 클 때라서 그래요.
좀 그만 좀 커져요. 아니, 안 그래도 사무실 좁은데 계속 탐정이 커져가지고 제가 있을 공간도 없어지고 있다고요. 탐정님 울어요? 아유, 울지 마요. 아, 그런 걸로 울어요. 아, 제가 고기 사줄게요.
지금 갈까요?
아, 지금 일 중인데 어딜 가요?
아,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빨리 떨어지네. 아, 얘가 방댕이 탐정 사무실 맞죠?
아, 예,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방송.
아우, 더워 죽겠어. 저리 가요 좀.
일단 이쪽으로 좀 앉으시죠.
아, 네.
예.
아,
제가 바로 그 유명한 방댕이 탐정입니다요. 무슨 일 때문에 오셨어요?
사람 하나 찾으러 왔거든요.
아, 또 사람 찾는 게 제 전문이거든요. 어떤 사람을 찾으실까요? 혹시 잊지 못하는 첫사랑? 아니면 도움을 준 은인?
자기밖에 모르는 아버지.
네?
아, 그건 그냥 저기 전화하셔서 찾으시는 게 더 빠르실 것 같은데.
아, 그렇게 쉬운 일이면 얘가 왔겠어요? 그 양반 치매 걸렸는데 실종됐어요.
실종이요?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실종이 되셨는데 치매가 있으셨다고요?
예, 예.
걱정이 많으시겠어요.
아, 바빠 죽겠는데 왜 사라지고 난리야 진짜.
아, 그래도 아버지가 사라지셨는데 말을 그렇게 하시는 건 좀 약간 문제가.
여보세요? 말해.
아니, 아버지가 사라졌는데 왜 저러는 거예요?
일단 성격이 안 좋아 보이니까 일단 건드리지 말고 지켜보죠. 먼저 사람을 찾는 게 먼저잖아요.
그쵸?
절대 화내거나 그러지 마요.
아, 알겠습니다. 참겠습니다.
찾으려면 얼마를 드려야 되죠?
돈은 일단 아버님을 찾고 나서 주셔도 됩니다.
그럼 찾고 연락 주세요.
잠깐만요! 같이 찾으러 가셔야죠.
바쁜 사람이에요. 이런 일까지 신경 쓸 시간 없다고요.
그거 듣자 듣자 하니까 진짜 왜 이렇게 목소리가 좋으세요?
<laughs> 찾으라니까 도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가 알겠습니다 하고 가면 어떡하려 그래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닙니다. <laughs> 또 같이 계시면은 더 빨리 찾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보호자님이 계셔야 저희가 더 좋은 정보들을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아무래도 아버지를 빨리 찾는 게 신경 쓸 일도 덜 익고 좋으시잖아요. <laughs>
아, 뭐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만 같이 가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마지막에 계셨던 장소로 한번 가볼까요? <laughs> 예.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오셨어요?
여기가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계셨던 안방입니다.
아, 저 혹시 이분은 누구실까요?
아, 아버지 간병해주신 간병인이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갑자기 나간 아버지가 잘못이죠.
거참 들으면 들을수록 아까부터 진짜
아, 이렇게 목소리가 좋으세요.
<laughs> 그러게요.
예, 예, 예.
저 혹시 아버님을 마지막으로 보셨을 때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아, 평소에도 되게 조용한 분이신데 그날따라 창밖을 많이 보셨어요. 어르신, 오늘 날씨가 참 좋죠?
예, 날씨 참 좋네요. <laughs> 근데 누구세요?
맞아요. 예? 아, 어르신 저 기억 안 나세요? 저 한 달 동안 여기 왔는데.
우리 꽃집 사장님이구나. 아유, 죄송해요. 내가 일을 못 나가가지고.
아, 또 꽃집 사장님이랑 헷갈리시나 보네. 아, 맞아요, 어르신. 아니, 근데 오늘 쉬는 날이라 일 안 나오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아니, 자꾸 이거 깜빡깜빡 해가지고.
아, 괜찮아요, 어르신. <laughs>
아, 나 가야 돼.
에? 아, 오늘 날씨가 좋긴 한데 지금 너무 더워요. 산책할 시간도 아니고요. 아,
아니야, 나 가야 돼. 기다려.
잠시만요. 누가 기다리는데요?
아, 나 빨리 가야 돼.
아니, 너무 더워요, 날씨가. 우리 해지고 나가요, 어르신.
안 돼, 나 가야 돼. 기다려줘.
어르신! 아, 잠시만요. 우리 그럼 과일 먹고 나가요. 과일 먹고 다 먹고 그럼 나가면 되죠, 그때?
가야 된다고 하셨다고요? 누가 기다린다고.
네, 원래도 치매 때문에 이해 안 되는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날따라 좀 심하셨어요. 그러다가 과일 가지러 나간 사이에 문 밖으로 나가셨더라고요.
저 혹시 아버지께서 자주 가시던 곳이나 또 뭐 약속 있다고 혹시 들으신 거 있으신가요?
원래 자기 맘대로 하시는 분이라 잘 모르겠네요. 저한테도 얘기 안 하시는 분이라.
아, <laughs> 좀 많이 바쁘신가 봐요.
예, 제가 좀 바빠요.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여보세요?
아니, 왜 저렇게 화가 나 있는 거야?
얘기해.
탐정님, 제가 오랜만에 촉이 돌아왔습니다.
어머, 예.
이 사건은 아버지를 싫어한 아들이 꾸민 계획이에요. 방금 통화도 아버지를 숨기고 있는 공범한테 전화해서 잘 숨기라고 얘기한 걸 거예요.
아, 납치한 사람과의 통화를 탐정 앞에서 한다고요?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 촉 좀 그만 써요.
저기요.
예?
아, 혹시 이런 얘기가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아, 어떤 얘기든 편하게 해주십시오.
아, 네. 저도 평소에 이곳저곳 일을 많이 다니는데 저분처럼 아버지한테 화가 많이 나신 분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는가 싶어서 주변 주민분들한테 많이 물어봤었는데 어렸을 때 저분이 아버지한테 공부 때문에 혼이 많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봐봐요, 내 촉이 맞잖아요. 지금 이건 다 아들이 꾸민 계획이라니까.
아, 생각 중이잖아요.
그 내가
조용히 좀 해봐요. 조용히, 조용히.
찾아내셨어요?
아, 저 혹시 아버님이 이 간병인 분하고 꽃집 사장님을 헷갈려 하셨다고 하던데 아시는 게 있으실까요?
예전에 어울리지도 않게 꽃가게에서 오래 일했어요. 요 근처에 있는 집일데.
어? 그럼 거기로 가볼까요?
네?
예.
<laughs> 돈도 없어요. <laughs> 야, 이씨, 내 더듬이야.
어서 오세요.
네.
아유, 아까는 아버지가 오시더만 지금 아들내미 왔네.
어, 아버지가 오셨어요?
아유, 깜짝이야. 아니, 여름이라 벌레가 나온 줄 알았네.
아니, 이렇게 큰 벌레가 어딨어요?
아, 그 미안해요. 뭐 하시는 양반이냐?
아, 저 풍뎅이 탐정입니다.
어, 맞네, 벌레.
잠깐 나와봐요, 잠깐 나와봐요.
예?
저 혹시 아까 아버님이 왔다 가셨다고요?
아까 와서 꽃 사들고 가셨는데?
어디로 가셨는지 아세요?
아니, 뭐 어디로 가냐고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고 그냥 빨리 뛰쳐나가시던데요?
어떤 꽃을 사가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그게 뭐가 중요해요?
어떤 꽃을 사갔느냐에 따라 그 목적을 알 수 있으니까요.
아니, 저기 여기 이렇게 꽃도 많이 있는 데다가 손님들도 많이 왔을 텐데 이분이 어떤 꽃을 사갔는지 어떻게 알아요?
아이, 내가 장사한 지가 도대체 몇 년이 지났는데 당연히 다 기억하지. 과꽃이랑 물망초랑 그리고 수선화로 해서 꽃다발을 만들어가지고 가더라.
전 사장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거짓말 안 해, 벌레 탐정.
풍뎅이 탐정이요.
아이, 장난 그만해요. 아, 과꽃이랑 물망초 그리고 수선화라.
참 사셔도 성격대로 사셨네요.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고등학교 때 이 꽃집에서 일하면서 매번 꽃말 같은 걸로 잔소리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꽃말 몇 개는 알아요. 다 기억나는 건 아니고 수선화? 수선화는 알아요. 자기의 자신에 대한 사랑, 자아도취. 딱 아버지를 표현하는 말이거든요.
아니, 근데 그게 수선화긴 한데 말이야. 이게
아이, 거참 아까부터 듣자짜니까 지금 말이 너무하네 진짜. 어? 아니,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이렇게 잘 낳아주셨으면 아들 될 도리 정도는 해야지.
네가 뭘 안다고 짓거려! 네가 뭘 알아?
아니, 참으세요, 이태영 씨! 아니, 은채님! 아버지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찾아드리는데 도움이 되죠. 이렇게 화만 내시면은 아버지가 미운 사상일 수 있는데 저희가 못 찾게 될 수 있다고요!
단지 빨리 찾기 위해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알겠어요.
어머니는 절 낳다가 돌아가셨어요. 학교에서 성적이라도 떨어지는 날이면 매번 소리쳤어요.
너 공부 안 할 거야? 어?
이게 성적이야 이게? 너 공부 잘해야 좋은 곳 가서 돈 많이 벌 거 아니야?
기억해보면 성적을 잘못 봤던 잘 봤던 언제나 저한테 소리쳤어요.
아 진짜? 나와서 밥 먹어! 어?
아, 예, 나가요.
아 빨리 안 나와!
야, 그건 내가 나중에 전화할게. 예, 나가요! 언제나 저한테 화만 내셨어요. 심지어 공부를 못했던 중학생 때는 지나가다가 만났는데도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셨어요. 그때 결심했어요. 공부 열심히 해서 복수하겠다고. 심지어 그 사람 내 졸업식도 안 왔어요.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술만 잔뜩 먹고 들어와서 눈 한번 마주치고 자기 방에 들어간 사람이에요, 그 사람. 한마디 말도 없이. 그 사람이 날 존중해 준 적도 없는데 내가 왜 그 사람을 챙겨야 되죠? 내가 왜 아들 된 도리를 지켜야 되냐고요! 예?
아, 의찬 씨.
저기요, 좋은 아빠 아니었네요. 아니, 그 얘기를 하지 좀.
그러게요. 아니, 사연은 어찌저찌 알게 됐는데 아버지가 어디 계신지 단서는 못 알아냈네요.
아니, 내가 낄 때가 아닌 것 같아서 말을 안 했는데 졸업식이면 그날이네.
뭔가 아시는 게 있으세요?
아니, 사실 그날.
아, 짜증나게 왜 옛날 일 생각나게 만들어서.
의찬 씨! 의찬 씨! 아버지 찾은 것 같아요.
그럼 데려와요.
아, 일단 풍뎅이 탐정님을 보내놨는데요. 잠시만요. 네, 탐정님. 계세요? 예! 의찬 씨, 직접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찾았으면 빨리 데려와.
의찬 씨! 의찬 씨가 직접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 빨리 가요. 이쪽이에요.
어? 여긴 제가 졸업했던 고등학교잖아요.
아버지는 그 졸업식 날 그냥 안 오신 게 아니었대요.
저희 아버지 편드실 거면.
아니요. 꽃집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오히려 아들 졸업식 간다고 엄청 좋아하셨대요.
졸업식이면 그날이네.
뭔가 아시는 게 있으세요?
아니, 사실 그날. 아이고, 오늘 아들내미 졸업식이라면서요. 어서 가봐요.
아이, 그러면 이것까지만 옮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입이 귀에 걸렸네 걸렸어. 의찬이 의대 간다면서요. 아주 기특해.
아이, 우리 의찬이가 아빠 안 닮아서 아주 똑똑해요. 예.
아, 의찬 아버지! 의찬 아버지!
그날 병원에서 정신 차리시자마자 의사들이 만져도 거부하시고 학교로 가셨는데 이미 졸업식은 끝났다고 해요. 들어가 보세요, 이찬 씨. 저희 이만 가시죠.
아버지.
어? 아, 선생님! <laughs> 아, 우리 의찬이 졸업 잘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니, 아버지 저예요, 저.
에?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 죄송해요. 나 내가 일하다 다쳐가지고 귀가 잘 안 들려요. 예.
예? 잘 안 들린다고요?
<laughs> 아이, 그러다 보니까 이 목소리가 커가지고 이게 사람들이 화낸다고 오해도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내가 좀 많이 늦었나 봐요. 에? <laughs> 아, 이거 좀 말씀드리기 좀 쑥스러운데, 아니, 내가 어릴 때부터 이게 일을 하느라고 저 학교를 못 다녔어요. 어? 그래서 글을 몰라. 어? <laughs> 그래서 뭐 어디 가나 이게 찾는데 시간이 걸려. 참나게. 우리 의찬이 태어날 때도 내가 그 병원에 늦었잖아. 어? 아니, 막 전화로 막 의사 양반이 막 아내가 위급하다고 빨리 오라고 막 그러는데, 아니 글을 모르니까 이 병원인지 저 병원인지 어떻게 알아? 어? 그래서 막 이렇게 다 들어가면서 찾다가 어떻게 어떻게 찾았는데 <laughs> 늦었대. 응. 아니, 뭐 저 큰 수술 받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막 그런 동의서에 막 사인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내가 늦어서 사인 못해서 죽었대. 내가 죽였지 뭐. 응. 그래가지고 우리 의찬이는 나처럼 안 살았으면 해가지고 내가 그렇게 공부하라고 윽박 질렀어요. 이게 지금 생각해보면 <laughs> 내가 참 못난 건데. 아, 이제 한 번은 일 끝나고 의찬이랑 같이 가려고 막 학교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지나가는 학생들이 막 그러더라고. 어? 그 막 더럽다고. 어. <laughs> 그래서 우리 의찬이 창피할까봐 내가 이렇게 그냥 가려는데, 아이고, 우리 의찬이 딱 만났어 내가. 어. 근데 내가 그 모른 척 지나갔어. 우리 의찬이가 막 그렇게 환하게 웃고 막 안녕하는데 내가 그냥 지나갔어. 아, 내가 못난 아빠야. 어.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이후로 내가 좀 이렇게 괜찮아져 보이려고 이제 꽃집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예. <laughs> 에, 그래서 내가 꽃집에서 일을 시작했어. 아이, 근데 오늘도 늦어버렸네. 에. 아이, 내가 좀 일찍 왔어야 되는데 이거 사고가 나가지고 참. 아이, 그 졸업식 끝난 거 아니지? <laughs> 어? 우리 찬이! 아유, 아이, 아빠가 늦어서 미안하다. 어? <laughs> 자, 꽃. 어? 아빠가 많이 늦었지만 우리 아들 졸업 축하해. 에? 아이고, <laughs> 아유, 고생했어. 아.
과꽃의 꽃말, 믿는 사랑. 물망초의 꽃말, 나를 잊지 말아요. 수선화의 꽃말, 자기애. 하지만 송이 피는 수선화는 추억, 기념을 의미한다.